코코다움 하루편안스틱. 고양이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 간식. 기침, 식욕저하, 결막염, 고양이 허피스, 다시 건강하게. 한 달을 먹여봤는데 기침이 많이 잦아들었어요. 그리고 따로 사 먹였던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서 너무 좋아요. 부족한 음수량을 어떻게 채울지 걱정이었는데 음수량에 기관지까지 한 번에 해결되니 너무 편해요. 기관지 질환이 유발하는 합병증, 기침, 식욕 저하, 결막염. 면역력 저하로 인해 활성화된 허피스 바이러스 때문일 수 있습니다. 허피스 바이러스는 몸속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재발합니다. 고양이 기관지 건강 지켜줄 코코다움만의 확실한 레시피. 고양이 기침 원인 케어를 위한 면역관리, 오염물질 배출에 도움을 주는 성분 함유, 기관지를 위해 꼼꼼히 선정한 부원료 삼 종. 엘라이신, 고양이 체내 합성이 불가능한 필수 아미노산, 바이러스 증식에 필요한 아르지닌의 합성을 방해해 감염 예방에 도움. 엘라이신을 사용한 첫 해부터 모든 환자들의 헤르페스 재발 횟수 감소. 퀘르세틴, 강력한 면역 증진 성분, 바이러스가 세포를 감염시키는 능력을 억제해 호흡기 면역 증진에 도움. 모래먼지, 미세먼지, 기관지에 쌓인 오염물질 배출, 외부 오염물질 완벽 배출. 브로멜라인, 파인애플 속 자연 성분 브로멜라인은 염증을 제거하고 혈액 내 불순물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염증성 물질 분비를 감소시켜 비염과 점액 분비 및 배출에 도움을 주며 염증의 심각도 감소. 설포라페인 성분이 풍부한 브로콜리까지 첨가. 꼼꼼하게 엄선한 기관지 건강 성분 삼 종, 유자, 배, 오미자. 촉촉한 기관지를 위한 수분 함량 구십 퍼센트 영양 케어. 사료 또는 캔 사료와 섞어주거나 단독 급여합니다.